자, 지금 뭐 하는 중인가요? 뭐 하는 중이세요?
다시 한번.
힘! 너무 들이대서 힘을 못 주시나요?
이게 뭔가 하는 것 같은데. 힘 주세요, 힘.
딸꾹질 하네.
아이고.
아빠, 드디어 다시 돌아왔군요. 아빠, 너무 행복해요. 계속해주세요. 아빠, 너무 좋아요. 이거를 위해서 태어난 거 봐요. 태어난 이후로 이렇게 행복한 기분은 처음이에요. 아빠, 계속해주세요. 아빠, 같이 서스퍼니 너무 좋아요. 아빠, 계속해주세요. 멈추지 마세요. 아빠, 아빠, 멈추지 마세요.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아빠, 아빠. 아빠, 다시 돌아왔군요. 아빠, 너무 좋아요. 제발 멈추지 마세요. 멈추지 마세요, 아빠. 너무 행복해요. 이런 게 진정한 행복인가 봐요. 아빠, 아빠, 계속해주세요. 너무 좋아요. 아빠, 아빠.
에? 아빠, 똑바로 하세요. 알았어요? 똑바로 하시라고요. 알았어. 이건 놔줘. 아, 분이 안 풀리네, 진짜. 아, 진짜. 아우. 아들, 미안하다. 아, 한 번만 봐드리는 거예요.
아직 안 봐줬는데?
그래요. 이건 놔. 이건 놔줘. 아, 진짜. 미안하다, 아들. 아, 짜증나게 하지 마세요. 아, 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내 자식 100일 축하합니다. 박수! 엄마, 아버지, 지금까지 키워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양가의 할아버지, 할머니, 저를 이쁘고 귀여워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선물은 없나요?
없어.
어허, 축하합니다.
When I let you walk into my heart.